지금 여기에 있는 이 엄나무는 수령이 한 이십 년이 훨씬 넘은 나무입니다. 초창기에 심었던 나무인데 이거 하나는 엄나무 밭 코너에 이렇게 크게 키워봤습니다. 이게 얼마나 크는지 한번 봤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이 나무는 이십 년 정도를 크니까 팔로 안아야 되는 그런 나무로 성장했습니다. 상징적인 의미로 저희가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뭐 매번 나무 전지할 때마다 이 나무를 잘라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계속 이야기하는데 그냥 두고 있습니다. 이건 뭐 자른다고 해서 큰 뭐 이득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더 안 자른다고 해서 큰 손해가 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크게 한번 키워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엄나무도 수령이 한 십 년 정도 된 나무예요. 그래서 십 년 정도 돼서 원래는 조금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아무리 전지를 짧게 해줘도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십 년이 넘으니까 얘가 이렇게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나 보려고 엔진 토보리만큼 잘랐습니다. 엔진 토보리를 잘라서 나무가 죽나 사나 봤더니, 잘랐더니 또 옆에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가 지금 퍼졌는데 이게 십 년이 넘었는데도 지금 불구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서른두 개 정도 가지가 아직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작년 봄에 수확을 하고 전지를 한 상태예요. 완전히 자르고, 그 다음에 엄나무도 잘 타서 죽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트리코트처럼 생긴 그런 약품을 처리를 했습니다. 빗물이 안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밑에는 다 잘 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한 이십 개나 삼십 개 정도 순을 얻을 수가 있어요. 겉보기에는 이렇게 순이 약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이 종자가 굉장히 우량종이라서 겉보기와는 다르게 요거보다 한 두 배 정도 되는 두꺼운 순을 얘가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수령이 한 십 년이 넘어가니까 이게 굉장히 넓게 퍼져서 어떻게 사람이 뭐 높이 딸 수도 없고 감당이 안 돼요. 실제로 너무 높으니까 작게 잘랐어도 점점 점점 자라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높으니까 일손이 더디는 겁니다. 막 위에 있는 걸 이렇게 잡아 당겨서 따고 당기려고 하니까 너무 더뎌서 과감하게 이렇게 탁 잘랐는데 이렇게 또 십 년이 지났어도 이렇게 좀 잘 생기는 거 보니까 괜찮을 것 같고, 또 올 봄에 수확을 하고, 어, 바짝 막 요만큼씩 전지를 해두면 한 한 뼘 정도 놔두고 전지를 하면 한 요만큼 커지겠죠? 그리고 아마 또 그렇게 해서 한 또 한 오, 육 년 정도 아마 여기서 키워지면 아마 충분히 지금 현재 사람이 다니는 이 공간까지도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옆에 보시면 작잖아요. 이거는 이제 완전히 바닥까지 잘라서 바닥에서 새로 나온 순을 지금 다시 짤 전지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 겁니다. 이 나무랑 이 나무가 거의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중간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한번 키워봤고, 얘는 완전히 바닥을 잘라서 밑에 새로 나오는 순부터 지금 새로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수령이 얘는 한 십, 한 이, 삼 년 정도 지난 나무예요. 근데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여기 버섯이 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삭아서 죽죠. 보통 이제 사람들이 나무를 저쪽 입구에 있는 것처럼 크게 키우지 않으면 나무가 십 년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고사하는 경우들이 종종 생깁니다. 아무리 전지를 짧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했어도 십 년이 넘어가니까 나무가 위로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확을 할 수 없으니까 자르기 시작하니까 나무가 세력이 약해지고 이렇게 죽습니다. 나무를 죽이지 않으려면 굉장히 높이 키워야 되는데, 나무를 키우는 목적은 뭐 나무를 보려고 키우는 게 아니라 순을 재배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큰 것은 죽지만 또 옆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결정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옆에 것을 키울 것이냐. 근데 사실은 옆에 것을 키우는 것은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이 나무를 완전히 잘라버리고 이 옆에서 나온 거, 이 두꺼운 거거든요. 옆에서 나온 거, 얘네들을 아예 처음부터 일 년생이라고 계산하고 다시 키우는 것이 아마 제 생각에는 훨씬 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또 이 순도 튼실해요. 또 옆에서 하나 나와 있는 뭐 하나 둘 세 개 있는 이것도 굉장히 튼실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을 죽이고 또 옆에 있는 쬐끄만 것을 다시 일 년짜리부터 키우는 것이 오히려 생산성에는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나무는 여러분이 보다시피 굉장히 작아 보이잖아요. 세 개가. 여기 원래 옆에 한 십사 년 정도 된 나무가 있었어요. 그것을 한 사 년 전에 잘랐습니다. 자르고 옆에서 나온 새 가지를 키웠는데 지금 맨 밑에 바닥을 잘랐더니 이렇게 컸어요. 세 개가 나왔고, 또 잘랐더니 또 더 뭐 분지하지 않고 세 개가 나왔습니다. 이제 올 봄에 어, 완전히 바닥을 잘라서 이만큼을 잘라서 또 바닥부터 몇 개가 더 나오게 그렇게 만들면 다시 엄나무를 처음부터 키우는 것 같은 그런 어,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나무도 마찬가지겠지만 엄나무도 처음에 딱 꽂아서 일 년짜리는 자르면 두 개, 세 개가 나오지 않아요.
바닥을 바짝 잘라줘야 이렇게 세 개가 나옵니다. 바닥에서. 그리고 더 깊이 잘라주면 거기서 또 이제 분지가 돼서 나오고 한 요만큼 좀 퍼질 텐데, 엄나무가 이게 지금 굉장히 이렇게 순이 발달돼서 굉장히 좋은 종자라서 이것들은 좀 계속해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여기 보면 이렇게 조그만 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얘네가 조그만 애들이 아니에요. 한 삼 년, 사 년 전에 제가 이 밑에 있는 요 사이에 있는 이렇게 두꺼운 한 십오 년 정도 된 나무를 완전히 자른 겁니다. 잘랐더니 그 뿌리에서 이제 새끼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삼 년 정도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이렇게 뭐 어설프게 보여도 한 삼 년이 넘은 나무들입니다. 한 세 번 정도 전지를 하고 지금 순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나무는 어떻게 수확이 안 되고, 사실 수확은 많이 돼요. 굉장히 많이 순을 딸 수 있지만, 어, 약간 벌써 나무가 아무리 두꺼워도 높아지기 때문에 어떻게 딸 방법이 없어서 완전히 바닥부터 베어냈더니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는 이제 순을 따기가 좋겠죠. 그러니까 요 정도 상태면 다시 한 오 년 내지 육 년을 커도 지금 한 이 정도 크거든요. 그러면 수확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발달된 순들도, 어, 원래 그 나무에 있던 것처럼 큰 순이 만들어져요. 지금 이제 겨울에는 이렇게 삐쩍 마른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봄 되면 위에 순이 굉장히 두껍게 쫙 올라오는 굉장히 좋은 우량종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종이 이렇게 퍼지면 그 주변에 보면 이렇게 여기에서 뿌리에서 나온 애들이 꼭 있어요. 그러니까 옮길 때 옮긴다면 아마 얘를 옮기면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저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를 캐서 옮기면 그 다음에 중간에 뿌리가 있겠죠. 이걸 잘라 가지고 또 근삽을 하면 요 안에서만 전혀 어떤 소득하고 관계없는 또 다른 모종을 만들려면 요 안에서만 해도 한 다섯, 여섯 개 정도의 모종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장, 어, 올 봄에 한 삼월, 사월 지나면 그 순을 따도 될 만큼 커요. 요게 지금 작년에 일 년 자란 겁니다. 이만큼 잘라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아도 벌써 일 년 동안 요만큼 큰 겁니다. 올해 순을 따고 전지를 아마 바짝 또 해주면 이쪽에서 또 몇 개가 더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 엄나무를 하나로 키워서 여러 개를 만들 건지, 아니면 뭐 땅이 좀 넓으면 이렇게 어, 넓게 두고 그냥 편하게 순을 수확할 건지 뭐 이렇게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끔 사람들이 엄나무 순을 채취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순이 저 안에 있잖아요. 그러면 손으로 어떻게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 이렇게 작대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작대기가 있어서 저 안에 거 걸어가지고 당기면 다 따라옵니다. 그리고 엄나무는 굉장히 유연해요. 안 부러집니다. 웬만큼에서는. 그래서 저 안에 있는 것들도 잡아 당겨서 딸 수가 있어요. 아무리 멀어도. 어느 정도 이렇게 공간만 있으면, 사람만 다닐 공간만 있으면 순이 저쪽 안에 있는 것들도 다 당겨 가지고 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차피 엄나무는 지금 올 봄에 수확을 하고 여기를 전지를 할 거기 때문에 어, 관계가 없습니다. 나무가 좀 부러져도. 이게 지금 나무가 작년에 여기를 전지했더니 이만큼 자란 거예요. 그래서 올해 여기 순을 따고 또 여기를 잘라주면 또 요만큼 또 올라오겠죠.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지가 잘 돼요. 맨 처음에는 어려운데 요만큼 크면 그 다음에는 하나 자르면 두 개가 나왔죠. 또 자르면 자를수록 이제 점점 점점 어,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도태되는 가지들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 중간에 쬐끄만 가지들이 있습니다. 굳이 이런 것은 잘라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나무 잎이 막 묻히다 보면 얘네들은 도태, 도태하고 여기에서 나온 또 다른 가지가 또 이렇게 어, 성장을 합니다. 그 나무가 이 빈자리를 찾아서 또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조그만 가지 눈에 거슬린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 잘라낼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서 도태되니까 어 그냥 뭐 큰 순만 키운다 생각하고 이렇게 전지하면은 이렇게 좋은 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 종자들이 어 두릅이랑 달라서 요 끝에가 작은 것처럼, 굉장히 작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손에 보면 굉장히 작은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봄이 돼서 이제 어 나무에 물이 올라오고 여기 순이 맺히기 시작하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이 두꺼운 순이 열려서 어 이런 종자를 키우면 엄나무 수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끔 보면 나무는 굉장히 두꺼운데 순이 보잘것없는 것들도 있어요. 이런 종자 같은 경우에는 어, 나무는 얇은데 순이 굉장히 두껍게 열립니다. 그래서 혹시 엄나무를 재배하시려면 이런 종자를 좀 찾으셔서 재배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